안녕하세요. 디퀸즈 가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오늘은 제가 베란다 청소를 깨끗하게 했습니다. 물 청소를 다 하고 음, 꽃들을 바라보니 정갈하게 보이면서 기분이 참 좋네요. 오늘 올릴 영상은 어, 우분을 제가 칠월 달에 주문을 했었는데 예약을 했었죠. 그런데 며칠 전에 왔습니다. 분갈이를 하려고 하는데 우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잘 묶어져 와서 풀리지가 않네요. 네, 제가 이 우분을 열어보니까 굉장히 밀도가 너무 좋아서 먼지처럼 이렇게 흙먼지가 일어났어요. 아주 영양이 많은 그런 우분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부드럽죠. 아주 부드럽고 흙이 어, 가볍게 느, 느껴지네요. 며칠 전에 제가 이 우분을 가지고 사랑초에 심어, 사랑초 씨앗을 심었는데요. 어, 우분을 넣은 곳이 훨씬 더 싹이 빠르게 돋아났습니다. 지금은 제가 제라늄을 음, 한번 어, 분갈이를 해 볼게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우분이 너무 부드럽고 밀도가 어, 높기 때문에 사랑초에 물을 제가 부어 보니까 밀도가 높다 보니까 어, 물이 잘 아래로 빠져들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우분만 하기는 좀 그럴 것 같아서 어, 상토와 기존에 있었던 상토와 함께 우분 칠, 어, 상토 삼 이런 식으로 잘 배합을 해서 섞어 놨답니다. 그리고 물을 이렇게 좀 뿌려 가지고 우분이 너무 가루가 이렇게 나다 보니까 먼지처럼 이렇게 날리더라고요. 그러면 분갈이 할 때에 음, 좀 너무 먼지가 날리니까 물을 이렇게 뿌려서 떡가루처럼 제가 손으로 비볐어요. 그래서 이렇게 섞어놓은 음, 어, 흙으로 음, 지금 분갈이를 하고 있습니다. 아래에 음, 일단은 한 컵을 넣어서 들어, 이 모종이 들어갈 수 있도록 잘, 어, 한 컵을 넣고, 그 다음에는 제라늄을 넣고, 그 다음에 우분을 섞은 흙을 넣어서 이렇게 흔들어 줍니다. 그럼 꾹꾹 안 눌러도 되고 자동적으로 이렇게, 어, 안정되게 정리정돈이 되면서 제라늄이 흔들리지가 않더라고요. 다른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전 이런 방식으로 계속 진행해 왔었습니다. 자, 다른 이제 두 번째 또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플라스틱 삽으로 이렇게 탁탁 치면 분 안에 있던 흙들이, 굳어진 흙들이 이렇게 떨어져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밑둥이에 제라늄 밑둥이를 잡고 살짝 빼주면 제라늄이 나옵니다. 쉽게. 그리고 네, 토분에 붙어있던 흙들은 깨끗하게 다시 정리를 해주면서 긁어내고 정리를 해주고, 다시 제라늄은 기존에 있던 흙들을 살짝만 부드럽게 훑어줍니다. 살살 틀어주면 뿌리에 무리가 가지 않고 흙이 잘 틀어져 나오죠. 그리고 다시 믹스된 우분을 한 컵을 넣고 제라늄을 넣어주고 흙을 또다시 덮어줬습니다. 틀어주고 흔들어주면서 흙을 안정시키고 살살 틀어주면서 탁탁 치면 흙이 자연스럽게 아래로 내려가서 고정이 되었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 하는 영상을 더 보여드릴게요. 이것은 제가 저만의 방식과 스타일로 하기 때문에 다른 분들은 또 나름대로의 방법들이 다 있으시더라고요. 서로가 참고가 되면서 좋은, 음, 정보가 있다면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라늄은 뿌리가 깊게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화분을 조금 이렇게, 어, 폭보다는 깊이가 있는 화분을 쓰는 게, 어, 제 경험상으로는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분을 다 심어 보았네요. 정리정돈 해줍니다. 네. 자, 이번엔 제가, 어, 여러 개를 우분과 상토 칠 대 삼으로 섞은 비율로, 어, 제라늄을 새롭게 다 심어 보았습니다. 제가 기분이 좋네요. 제라늄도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가을에 아, 제가 기대가 되고 꽃들이 피어날 걸 생각하니까 너무 기쁩니다. 모두 화이팅 하시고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행복한 시간들 되세요. 디퀸즈 정원이었습니다.